저는 사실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약간 수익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내려놓고 이제 공간을 운영, 운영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지금 현재 이제 조금 다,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 저희 책방, 회원제 책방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지역 문화를 리더하는 분들이 있- 있는 것이고 또 지역 문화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 그런 과정들을 채록하고 그 과정들의 기억들이 조금씩의 양보를 통해서 조금 더 보다 나은 긍정의 시그너처를 주는 것, 그런 것이 그 생활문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비대면 콘텐츠가 더 이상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한, 대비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이제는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또 언제나 생활문화예술이 함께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되었다라는 것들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연대와 협력, 어, 뭐 모든 분야에서 다 필요하고 매우 중요한 과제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 시민들이 이 우리 도시에서 좀 더 어, 좋은 삶, 개개인들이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선 어, 생활문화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동네 책방 코이노니아의 책방지기를 맡고 있는 박지혜라고 합니다. 아, 사실은 이렇게 생활예술 어, 동아리 분들이 오실 거라고 예상을 못 했어가지고, 근데 의외로 이렇게 동네 분들도 오시고, 예, 생활예술 하시는 분들을 다양한 분야에서 뵐 수 있었고, 또 그분들의 생각이나 이런 부분들을 들을 수 있어서 예, 뜻깊었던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공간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공간 얘기, 저희 이제 저희 공간, 독특하게 운영되고 있는 저희 공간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렸고요. 이제 뭐 아까 참여하시는 분들도 말씀하셨지만 사람이 <laughs> 이제 일단 돈 수익을 생각하다 보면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 그런데 이제 저는 사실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약간 수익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내려놓고 이제 공간을 운영, 운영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지금 현재 이제 조금 다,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 저희 책방, 회원제 책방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저는 이제 뭐 제가 제 나름의 이제 책방이라는 공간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이 한정적이, 한정적으로밖에 생각할 수 없었는데 이렇게 생활문화에 이제 직접적으로 참여하시는 동아리 분들의 의견을 듣고 나니까 더욱더 그 뭐 소통하는 자리나 이렇게 서로 연대하거나 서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많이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아까 다른 분께서 말씀하셨는데 어떤 우리가 이런 이제 원주라는 공간, 그 도시가 많이 이제 문화적인 부분에서 어떤 이렇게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시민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원주 다이나믹 댄싱 카니발 어, 총예술감독을 맡고 있는 이재훈 감독입니다. 늘 누군가를 만난다는 건 설레이고 또 어떤 기대감, 즐거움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시민들과 함께 축제를 만들고 또 지역의 문화를 같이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가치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기분 좋고 어, 신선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역 문화를 리더하는 분들이 있, 있는 것이고 또 지역 문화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 그것이 모든 시민일 수도 있고 또 생활문화에 근접해 있는 분일 수도 있고 또 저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역 문화가 발전하는 것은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어, 지역 문화가 발전하면 내 삶이 조금 더 자유롭고 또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약간의 조금씩의 양보를 통해서 지역 문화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가치, 그런 부분을 가지고 얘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뭐 생활문화라는 것은 저는 노력의 부분보다는 과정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문화라는 것이 굉장히 포괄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식, 식생활부터 뭐 여러 가지 문화가 있겠죠. 그런데 어, 그런 과정들을 채록하고 그 과정들의 기억들이 조금씩의 양보를 통해서 조금 더 보다 나은 긍정의 시그너처를 주는 것, 그런 것이 그 생활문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사람과 사람들이 연계되고 어, 공간과 사람, 공간과 공간이 연결되는 지점들이 결국은 문화를 형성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지역의 소중함, 또 지역의 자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씩 양보하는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 고맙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역에서 다양한 청년들과 함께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는 믹스테잎 컴퍼니의 기획실장 이상윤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이야기를 오늘 주제로 활용을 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행되는 과정에 있어서 비대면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들과 조금 멀어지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어찌됐든 그 안에서 반드시 연대와 협력이 필요했던 시기가 있었다라는 것을 반대로 우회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비대면 콘텐츠가 더 이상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한, 대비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이제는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또 언제나 생활문화예술이 함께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되었다라는 것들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역의 생활문화예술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선 굉장히 많은 지점들이 함께 고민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함께 실행되어야 하겠지만 첫 번째로는 이제 존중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대와 협력을 이야기를 하지만 그 기반에 있어서는 반드시 존중이 필요하고, 그러면 존중을 할 수 있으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정체성이나 실력, 그리고 보여주고자 하는 분명한 목적성이 잘 자리 잡혀야만 우리가 존중이 따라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 상호 존중이 원만하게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연대와 협력을 올바르게 구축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다 쉽게 이야기하면 지금 여러분께서 하고 계신 일들을 끊임없이 잘 열심히 해 나가되 더 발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함께 해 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고민들을 해결하는 과정에 있어서 늘 지역에 있는 기획자들과 청년들이 여러분과 함께 힘을 모아서 열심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라는 점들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원주 지속가능발전협의회에서 일하고 있는 재현수입니다. 연대와 협력, 어, 뭐 모든 분야에서 다 필요하고 매우 중요한 과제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 시민들이 이 우리 도시에서 좀 더 어, 좋은 삶, 개개인들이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어, 생활문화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생활문화를 꽃피우기 위한 우리 지역사회의 협력과 연대가 좀 더 활성화돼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기 위해선 어, 이, 이 협력과 연대를 위한 다양한 커뮤니케이션도 필요할 것 같고요. 이 협력할 수 있는 방식, 과정들을 잘 설계하고 만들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동안은 이런 연대와 협력의 필요성이 논의되는 과정이었다면 어, 이번 과정을 통해서는 어, 작더라도 어, 실천의 과정들이 한번 어, 만들어져서 결국 어, 실제 우리 사회에서 이 생활문화의 협력과 연대의 방식이 만들어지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들 너무 이 생활 문화에 대한 애정도 크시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따뜻한 관심과 애정이 예, 피부로 많이 느껴지기는 하는데요. 너무나 좀 안타까운 것은 어, 현실적으로 어, 공간도 부족하고 생활 문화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아직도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뭐 이런 부분들이 예, 이제 좀 더 어, 제대로 지원되고 활성화될 수 있는 방법들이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두 번째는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은 우리 생활 문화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노력하시는 어, 시민들과의 관계, 시민들과의 연대를 강화시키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어, 지원하고 협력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지역사회가 관심을 가지고 함께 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무엇보다도 어, 시민과 우리 생활문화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관계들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좋은 협력과 연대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어, 주체가 필요하겠죠, 당연히. 그런데 이 주체를 누가 할 것인가? 어, 그건 제가 볼 때 시민의 몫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생활문화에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우리 생활문화 아, 활동을 하고 계신 시민들이 바로 협력과 연대의 주체가 되어야 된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번 참에 그런 좋은 모델들, 협력과 연대의 모델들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어, 이번 포럼에 참여해 주신 분들이 이, 이, 실제로 함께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다면 어, 우리 문화재단을 비롯해서 어, 많은 기관이나 단체들이 함께 힘을 보태고 어, 실제로 지역사회의 생활문화를 위한 협력과 연대의 틀이 이, 만들어지는 기회가 꼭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맙습니다.